아멘. 예, 오늘도 복된 하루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아침에 환난과 핍박이 많았습니다. 예, 차량 아침에 나와서 제가 먼저 다섯 시에 그랜드뷰에서 차량을 탑승하는데 우리 기사가 이렇게 뒷자리에 웅크리고 앉아 있는 것입니다. 그때 저는 직감했죠. 차에 뭐가 문제가 생겼구나. 그래서 후레쉬를 비춰봤더니 예, 펑크가 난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람이 많이 빠졌어요. 한 번 운행하고 이제 다시 그래도 한 번 운행하겠다 싶어서 제가 차를 탔는데 웬걸요, 차가 한 바퀴 도는데 뒷바퀴가 찌그덕찌그덕 되면서 도저히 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 아주 우리 기사가 아주 난처한 표정으로 저보고 다들 연락 좀 해주라고. 그리고 저는 이제 걸어왔죠. 오는 길에 이제 문자로 이제 한꺼번에 톡방을 만들어서 새벽기도 운행분들에게 보냈는데 오늘따라 아무도 안 보셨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찌 해야 될지 해서 제 아내 보고 연락 좀 이제 하라고 그렇게 하고 이제 저는 이제 교회로 걸어왔습니다. 걸어왔는데 또 오늘 인터넷 환경이 안 좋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예, 줌 온라인 켰는데 계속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그러는 새 이제 차량은 고쳐졌는지는 잘 모르겠고 임시 방편으로 문제를 해결하고 그리고 이제 급하게 파노라마, 예, 마지막까지 연락이 안 되신 우리 <laughs> 우리 장로님 권사님 가장 급하게 파노라마 가서 두 분 이제 앞에 모셔서 어, 이렇게 그래도 공간에서 제가 혼자 설교하지 않도록 또 이렇게 또 조화로운 섭리 가운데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그리고 컴퓨터도 문제가 있었는지 껐다 켰더니 또 이렇게 잘 됐습니다. 아침에 환난과 핍박이 많아서 찬송가 삼백삼십육 장 환난과 핍박 중에도 예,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찬양이 절로 떠오릅니다. 그래서 함께 찬양했습니다. 우리 어떤 환난과 핍박 가운데서도 또 한국에 가신 소영이 집사님 또 온라인으로 들어오셨는데요. 어떤 어려운 가운데서도 이렇게 기도의 제단을 지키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큰 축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예. 우리는 어제 야곱이 가나안 땅에 이른 뒤에 한 가지 불미스러운 일을 경험한 이야기를 접하게 됐습니다. 발단은 딸 디나가 주변 세상 사람을 만나러 가는 일이었는데 아마 그 땅에 이제 여러 친구들과 어울리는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 세겜 족장의 족장의 아들, 그 이름도 세겜이죠. 그에게 이제 겁탈을 당하게 되는 정말 안타깝고 불미스러운 일이 생기게 됩니다. 이 일은 당연히 세겜의 큰 잘못입니다. 네, 정말 큰 잘못이죠. 그러나 이제 그 배후에는 세겜이라고 하는 상업도시, 상업도시 환경에 그대로 정착하고 안주해버린 사명 없던 야곱 일가의 그들의 위치 선정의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죠? 우리가 이제 어디 이동하고 또 어디 가고 또 우리가 어디에 자리 잡을 때 처음에는 하나님의 부르심 또 하나님의 뜻을 굉장히 구하면서 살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금세 그 지역의 환경과 그 지역의 이점 또 그 지역의 여러 가지 조건에 우리 자신이 적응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처음에 목표와 사명은 온데간데 없고 그 땅에서 생존하게 되는 것 그 자체가 우리 삶의 사명이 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호치민으로 오실 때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들이 있지 않으셨나요? 어떤 부르심이 있지 않았나요? 또 어딘가로 움직이게 될 때 하나님의 뜻들을 우리가 깊이 생각하고 물어봅니다. 그러나 그 땅에 막상 도착하게 되면 우리는 이 땅에서 생존의 문제가 있고 자녀 교육의 문제가 있고 현실의 문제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집니다. 이럴 때 정말 우리는 세겜이라고 하는 이런 영적인 위치에 머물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어제 그것을 함께 살펴보게 됐습니다. 물론 야곱을, 그런 야곱을 비난하고 야곱을 책망하기에는 인간적으로 너무 안타까운 일입니다. 딸 가진 아버지의 입장에서 정말 야곱을 찾아가서 격려, 위로하고 싶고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예, 정말 이런 일은 있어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그 일 자체가 이미 하나님의 큰 경고고 또 채찍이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야곱을 비난할 이유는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영적인 위치, 우리의 현재가 표대를 향하여 나아가지 않는다면 이미 우리는 거기서부터 위기가 시작되고 있다. 우리는 어제 잘 살펴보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런데요, 이제 큰 일을 겪게 되는 것이죠. 살다 보면 큰 일을 겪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아침에도 이런 큰 일은 아니었지만 오늘 아침 묵상을 하고 오는 길에 타이어가 펑크 났다고 하니까 그래, 살다 보면 일도 겪게 되지, 이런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우리가 이런 큰 일을 겪을 때 한 가지 신뢰할 것은 이런 큰 일조차도 하나님의 손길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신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큰 일을 겪게 되면은 경황이 없고 두렵지만 하나님은 이 일을 통해서 펼치신 일들이 있었던 것이죠. 우리는 여러 가지 일들, 우리 손으로 잡을 수 없는 모든 일들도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 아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면서 우리의 심령을 전적으로 하나님 앞에 맡겨드리는 평안의 마음이 우리를 지배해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큰 일들 앞에서 어떻게 문제를 해결해야겠습니까? 그 일 이후의 이야기는 이제 보시면 딸 디나를 배후에 놓고, 다시 말해 디나는 블러 처리가 됩니다. 희미하게 처리가 되고 디나의 이름은 다시 나오지 않습니다. 디나를 그저 배후에 놓고 이제 디나를 중심에, 중심으로 어, 디나의 의사는 고려되지가 않고 이제 이 일을 결혼과 외교라고 하는 그런 방법으로 봉합해 버리려고 하는 세겜 사람들과 이 일을 계기로 복수의 칼날을 갈아버리는, 그래서 보복해버리고 마는 형제들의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외교와 명분으로 사건을 무마하려는 한편의 시도, 그리고 정의의 이름으로 피해 보복을 하고 약탈을 자행하는 또 다른 한편의 시도, 그 속에서 희생당하고 감춰진 한 여인의 이름이 그대로 고스란히 존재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그런 세상의 이야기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예, 먼저 어, 화려한 포장 뒤에 감춰진 사리사욕이다. 사람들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이 어떤가? 화려한 포장 뒤에 사리사욕을 감추더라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보면은 십팔 절 십구 절 이 소년이 이 디나를 사랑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청년의 사랑이니까 사랑으로 봐줄만 하죠. 그러나 그 사랑이기 때문에 결혼과 사랑의 문제를 그들의 문제, 가족의 문제로 잘 해결하면 됐습니다. 그리고 문제 제기 앞에서 예, 정당하게 예, 그들의 잘못을 돌이키고 인정하고 바꾸면 되는 것이죠. 그런데요, 그 본인만 할례를 받으면 되고 본인의 문제만 다루면 되는 이 일 앞에서 그들은 세겜 족장으로서, 세겜의 족장의 가문으로서 온 족속에게 할례를 권하는 그런 일이 생겨, 생겨납니다. 그런데 명분은요, 이십 절부터 이십일 절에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이 그 성읍문에서, 성읍문은 고대의 재판하고 다스리는 통치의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사람들과 친목하고 이 땅은 넓어 용납하면서 매매하게 하여 통혼을 하고 거기서 경제적인 이득을 찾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잘못된 이야기는 온데간데 없고 오직 그들에게 돌아올 이익에 대한 얘기로만 가득 차고 있습니다. 그 모든 이익, 외교적인 실익으로 자신들의 사리 사욕인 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 자신의 결혼의 문제이지만 자기 자신의 문제고 자기의 어떤 이슈였습니다. 그러므로 그런 모든 외교적인 명분으로 사리 사욕은 덮어버리고 가려버리고 그리고 족장의 위치에서 힘으로 설득하는 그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본문 보면은 할례라고 하는 것이 품고 있는 영적인 명분, 다시 말해 언약의 백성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계시에 대한 얘기는 손톱만큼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단지 할례가 이익의 수단으로 사용되고 있는 이 본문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과 경건 그리고 할례라고 하는 이것이 얼마나 완전히 결별하게 되는지 우리가 바라보게 되죠. 자, 그렇습니다. 세상은 이와 같습니다. 세상은요, 사리 사욕을 뒤로 감추고 화려한 명분으로 포장합니다. 국가 간의 모든 이야기들도 명분으로 포장하고 자국의 이익에 온통 집중하는 것이죠. 영적인 명분과 사명 그리고 하나님의 뜻은 온데간데 없습니다. 세상은 어려운 문제 앞에서 이처럼 왜곡되고 돌아간다는 것입니다. 문제를 문제 앞에 봉착하고 그것을 주님 앞에 꺼내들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 철저히 회개하는 일이 없습니다.
잘못은 언제든 귀정, 다시 올바른 길로 돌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부르심이기도 한 것 아니겠습니까? 내가 한번 잘못하면 그것 때문에 다시 돌아갈 기회를 얻게 됩니다. 그러나 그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봉합함으로써 그들은 영영 하나님께 돌아갈 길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나중에 보면요, 악이 악을 벌할 것이라고, 이들의 두둔하는 습관들, 그리고 이런, 이런 식으로 여인을 겁탈하는 그들의 문화들, 그리고 그 문제를 아무것도 아닌 듯이 다루려고 하는 이 마을의 관습은 또 다른 악에 의해서 완전히 보복당하고 완전히 징계당하고 심판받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언제든지 명분으로서 우리의 마음을 감춰서는 안 됩니다. 온전히 하나님 앞에 진실함을 가지고 주님 앞에 바로 서야 되는 것이죠. 또 하나, 또 하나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 사람들의 왜곡된 해법은 뭐냐면요, 정의 뒤에 분노를 감추더라 라고 하는 것이죠. 자, 여러분, 사람들이 경계를 침범당하면 분노하게 됩니다. 잘못된 일을 당하면 분노하죠. 지극히 건강한 것입니다. 우리가 분노하지 않으면 우리는 정말 다른 사람들한테 많은 악한 것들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내 이름, 내 명예를 해치는 것들에 대해서 분노해야 되죠. 잘못한 것들에 대해서 분노해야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분노는 어느 정도 기능만 해야 되는 것이지, 도를 넘는 분노, 해가 지도록 품는 분노, 분노가 분노를 더 이렇게 끌어오도록 하는 분노는 한결같이 하나님의 뜻을 어긋나게 합니다. 오늘 본문 보면요, 정의라고 하는 이름으로 이 맨 마지막 삼십일 절에 이르되 그가 우리 누이를 창녀같이 대우함이 옳으니까. 옳지 않죠. 옳지 않죠. 그러나 이런 정의의 이름으로 이 한 족속을 완전히 학살하는 끔찍한 범죄 현장이 등장합니다. 이십오 절에 제삼 일에 아직 그들이 아파할 때, 참 할례를 보복의 명분으로 사용하는 장면이죠. 그리고 그들이 아파할 때, 제삼 일째 될 때 가장 아프다고 합니다. 아파할 때 야곱의 두 아들 디나의 오라버니 시므온과 레위가, 둘째 셋째인데요. 이 둘째 셋째가 칼을 가지고 성읍을 기습합니다. 모든 남자를 죽이고 그들을 학살합니다. 그러니까 전쟁을 벌이고 그리고 약탈해 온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들 두 사람 마음속에 디나의 이 아주 큰 서글픈 일들이 어떻게 전쟁의 명분으로 활용되고 그 전쟁을 해서 전리품을 얻게 하기 위한 그런 도구로 쓰임 받았는지를 알게 됩니다. 정의라는 이름으로 보복을 벌이고 또 이와 같이 정의라는 이름으로 왜곡된 이와 같은 과도한 분노, 우리는 이것을 역사 가운데 종종 보게 됩니다. 우리 과거에 황건적의 난 뭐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삼국지의 배경이 되는 얘기인데, 예, 한나라 왕실이 타락하고 십상시라고 열 명의 환관들이, 예, 국정을 농단할 때 곳곳에서 황건, 황건을 두른 사람이, 예, 사회 정의를 부르짖으면서 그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분노는 결국 어떻게 됩니까? 황건, 예, 녹색 띠를 두른 그들이 마을 곳곳을 약탈하고 급습하면서 도적떼같이 되는 것이죠.
그들의 정의가 이렇게 왜곡됨으로써 그들은 결국 명분을 잃어버리게 되고 역사 가운데서 도적으로 취급받게 됩니다. 엘에이의 흑인 폭동도 역시 마찬가지였죠. 말도 안 되는 판결들, 경찰한테 이렇게 인종차별을 당하고 말도 안 되는 그런 판결을 받고 정의를 위하여 부르짖었지만 그들은 곧 약탈, 방화, 도둑질로 번지게 됐고 처음에 문제는 온데간데없고 그들은 그저 폭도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정의가 정의대로 이루어지려면 우리의 분노는 한계를 설정해야 됩니다. 우리의 분노는 진리를 드러내게 해야 되고 하나님을 초청하는 초청의 수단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나 그런 것이 없을 때 이런 분노는 언제든지 죄에 빠지게 된다는 것이죠. 자, 이렇게 봤을 때 이제 그러면 도대체 왜 문제가 이렇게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가는가 봤더니 창세기 삼십사 장 전체 가운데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없습니다. 한번 다시 한번 보세요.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삼십사 장 전체 가운데 없습니다. 하나님이 없어요. 하나님 없이 살아가고 있는 신앙인, 하나님이 없이 살아가는 그 땅이 어떤 식으로, 어떤 식으로 스스로가 스스로에게 벌을 자초하고 서로가 서로에게 낭패스러운 존재가 되는지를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교회 없는 정치, 또 하나님 없는 해법, 예배 없는 우리 인생의 운영들, 엎드림이 없는 우리 문제 해결들이 한결같이 얼마나 왜곡되고 비뚤어지는지 우리는 오늘 본문을 보면서 이 땅에서 신앙의 힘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를 다시금 생각해 보게 됩니다. 문제가 있고 어려울 수 있죠. 큰 사건에 봉착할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요, 하나님을 초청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모셔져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이 필요 없다 하더라도 우리가 그들에게 하나님을 전하고 하나님이 얼마나 필요한지를 우리는 그들 앞에서 공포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땅 가운데 하나님 없이 문제를 해결하려는 이 시도들, 지금 여러 전쟁들, 자연의 문제들 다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신앙의 이와 같은 중요한 역할을 다시금 환기시켜야 됩니다. 하나님만이 문제 해결의 해법의 모든 열쇠이심을 우리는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끝으로요. 잠깐 생각해 볼 것은요. 이 희생당하고 피해 입은 이 한 존재, 디나의 이름 없는 이 존재는 어디로 간 것입니까? 우리는 지난, 어, 지난 몇 주 전에 창세기에서 사라의 이름 없는 얼굴 한번 묵상하면서 이 감춰진 여인들의 스토리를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성경은요, 의도하였던 의도하지 않았던 이처럼 여성들, 힘없는 자들의 이와 같은 억압들과 아픈 환경들을 이렇게 드러내주게 된다는 것이죠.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 여인들의 위치 어디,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결국 나중에 본디오 빌라도와 헤롯이 자기들의 정치적 이익으로 서로 결탁하여서 한 영혼, 무고한 영혼, 깨끗한 영혼을 죽이게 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과 연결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이처럼요, 말하지 못하는 자들, 말할 수 없는 아픔을 가진 자들과 함께 공명하면서 이 땅 가운데 존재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아갈 때 겪게 되는 여러 가지 어려움과 환난들, 감히 항변하지 못하는 우리의 속사람의 마음들 가운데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공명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아픔 가운데 동행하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 모든 교회들, 우리 모든 성도들은 이처럼 항상 눈을 들어서 말하지 못하는 자들, 감히 고백하지 못하는 자들, 감히 설명하지 못하는 자들, 그들을 향하여 마음의 끈을 놓치지 않고 늘 기도 가운데 마치 저인망 그물로 밑을 훑듯이 항상 기도하여서 중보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이죠. 그들을 어, 약한 자들의 위로자. 결국 복음서는 여인들의 이야기가 참 많이 나오죠. 이 여인들의 이 한, 또 이런 어려움 가운데서 십자가의 위로가 이렇게 전달되는 것, 이것이 바로 복음의 얘기 아니겠습니까? 모든 약한 자들을 헤아리시고 위로하시는 우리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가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계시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에도 귀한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찾아와 주시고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의 속사람을 새롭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인생 가운데 부딪히는 여러 가지 어려움과 환난 질고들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이 없는 해법이 얼마나 부질없고 얼마나 큰 문제를 다시 야기시키신, 야기시키는지요. 주님이여, 그러므로 하나님만이 우리 문제의 해법이고 하나님만이 우리 문제 인생의 해결임을 고백하며 이 아침에 엎드립니다. 하나님, 사리사욕으로 사리사욕을 가리기 위하여 화려한 명분으로 꾸미고 있는 이 세상의 모든 거짓된 것들을 주님께서 드러내어 주시고, 또 정의의 이름으로 헛된 분노를 발하는 이 세상의 모든 과도한 왜곡된 모습들 주님께서 하감하여 주시며 우리는 그 가운데 하나님만을 믿고 진실한 신앙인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아침에 주님 앞에 소리내지 못하고 또 알려드리지 못하고 세상 사람들 앞에 말하지 못하는 여러 아픔들 주님께서 십자가 안에서 헤아리시고 위로하시는 줄을 믿사오니 주님 안에서 우리가 늘 함께 기도하며 또 중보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그 풍성한 위로를 공급받는 복된 믿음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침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또 온라인으로 각 처소에서 예배드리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찾아가 위로하시며 함께하여 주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말씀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고요. 또 기도가 필요한 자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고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시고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 일상을 향하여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